어, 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그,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어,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떤 드라마를 아, 또 주제로 또 들, 들고 나왔냐면요. 어, 김순옥 작가의 에, 신작이죠. 어, 아, 칠인의 탈출이라고 하는 어, 어, 드라마를 어, 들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일단은 어, 자, 어, 그러면은 칠 일, 칠인의 탈출 어, 제일 차 홍보 영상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칠인의 탈출은요, 아, 칠인의 탈출은요, 어, 자, 일단은 편성은 에스비에스가 되어 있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 방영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구월부터 어, 바, 어, 에스비에스 어, 금토 어, 드라마를 책임질 에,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 드라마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거짓말과 어, 욕망이 뒤엉켜 사라진 한 소녀, 그 소녀를 찾기 위해 어, 거대한, 거, 거대한 프로제, 거대한 프로젝트가 이 시작이 되, 된다. 그리고 어, 그 소녀의 실종된, 실종에 에, 연루된 칠 인, 칠 인 앞에 에, 펼쳐진 에, 믿을 수 없는 사건들, 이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에, 탈출할 것인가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많은 사, 아, 수많은 사람들의 거짓말과 어, 욕망에 뒤엉켜 사라진 한 소녀, 어, 그 소녀를 찾기 위해 어, 거대한, 거대한 프로젝트가 이 시작이 된다. 그리고 그 소녀를 찾기 에, 그리고 그 소녀의 실종된, 실종에 연루된 칠 인의 앞에 어, 펼쳐진 믿을 수 없는 어, 의문의 사건들. 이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에, 탈출할 것인가 아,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자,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 이 드라마에 대, 이 드라마의 에, 출연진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기준, 엄기준, 어, 황정음, 에, 이준, 이유비, 어, 신은경, 윤종훈, 어, 조윤희, 조재윤, 이덕화, 이렇게 에, 음. 자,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laughs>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기준, 아, 황정음, 아, 이준, 이유비, 아, 신은경, 윤종훈, 조, 조윤희, 어, 조재윤, 어, 이덕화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그 이 드라마에 대한 제작사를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드라마의 제작사는요, 총 두 군데인데요. 에, 초록뱀 미디어, 그리고 이 스튜디오 S에서 어, 이 드라마를 제작을 해주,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 드라마의 어, 제작진, 제작진 여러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획의 박영수, 그 연출의 주동민, 피디의 김민태, 예, 극본의 김순옥, 이렇게, 어, 김순옥 작가님이 예, 이, 어, 어, 이 드라마 칠인의 탈출을 에, 이라는 드라마를 집필을 해주셨습니다.
자, 김순옥, 어, 작가는, 어, 이 펜트하우스 원, 투, 쓰리 그리고, 어, 그리고 더킹 영원의 군주, 어, 이, 어, 최근에 어, 넷플릭스에서 방영이 됐던 이 더글로리까지, 에, 어, 이 대본을 집필을 하셨, 하셨, 어, 하셨던 그런 또, 어, 작가이기 때문에, 어, 이, 어, <clears throat> 어, 그 요번에, 에, 그 김순옥 작가의 행보를, 에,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아, 펜트하우스, 어, 투, 투인가요? 어, 아, 펜트하우스 투, 어, 시청률이 펜트하우스 시즌 투의, 어, 시청률이, 어, 최고 삼십 퍼센트를 넘기면서, 어, 펜트하우스가, 어, 이천이십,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에, 어, 되게 인기를 끌었었던 그런 작품입니다. 아, 그리고 그, 그, 그 연출에, 에, 주동민 감, 아, 어, 네, 아, 감독님도, 어, <laughs> 주동민 감독도, 어, 이렇게, 아, 펜트하우스, 어, 어, 제작 당시, 어, 이렇게 같이 참여, 어, 참여를 했었던 그런, 어, 피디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아, 그 다음으로는요. 음, 자, 그 다음으로는, 어, 어, 더 자세하게 수, 어, 그 더 자세하게, 에, 에, 소개를 한번 더 해드리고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이 드라마, 아, 칠 인의 탈출의, 에, 이 장르는요, 에, 스릴러, 범죄, 에, 피칼레스크의 장르를 가지고 있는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 아, 방송 그 기간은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서부터 방영될 예정입니다. 자, 시청, 아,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에, 기대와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기-, 기획과 제작에, 에, 스튜디오, 스튜디오 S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 제작진의 그 연출을 맡으신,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 그 연출의 주, 주동민, 그리고 그, 그 극본의 김, 김순옥 작가님께서 이렇게, 에, 제작에 힘을 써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드라마 채널은요, 에스비에스가 되겠고요. 에스비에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 에, 어, 스트리밍 가능한, 어, 이렇게 플랫폼, 플랫폼은요, 에스비에스와, 어, 그, 그 웨이브가, 어, 웨이브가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이천이십삼 년 구월서부터 방영될 예정, 방영될 드라마, 에, 아, 칠, 칠인의 탈출 많은 기대, 에, 부탁드립니다. 자, 어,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어, 칠인의 탈출 많은 기대, 에, 부탁드립니다. 자, 어, 한 번 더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줄거리만 한번, 에, 소개를 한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사람, 수많은 사람들의 거짓말과, 어, 욕망이 뒤엉켜 사라진 한 소녀, 그 소녀를 찾기 위한 거대한 프로젝트가 이 시작이 된다. 예, 아, 그리고 그 소녀의, 예, 실종, 실종에 그 연루된 치, 칠 인 앞에, 에, 펼쳐진 믿을 수 없는 의문의 사건들. 이들은 이 위기를 과연 어떻게, 에, 탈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아, 더 자세한, 아, 내용은, 아, 아, 칠 인, 칠 인의 탈출 공식 홈페이지를, 아, 참고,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아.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아, 즐거운, 아, 아, 더 풍부한 소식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아, 가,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도 어, 이천이십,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 더 많은 에, 이렇게 에, 정보와 더 많은 이 더 컨텐츠를 어, 이 드라마 컨텐츠를 어, 만들기 위해서 어, 더 노력하는 그런 에, 그 노력할 테니까요. 어. <laughs> 앞으로 저의 행보를 기대를 해, 해주시, 기대해 주십시오. 그 여러분, 어, 이천이십삼 년에도 어, 어, 모두들 건강하시고 어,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또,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